안녕하세요, 스파이더틴팅입니다. 오늘은 쏘렌토 차량이 신차 패키지 작업을 위해서 입고되었습니다. 썬팅과 유리막 코팅, PPF, 블랙박스 보조 배터리 작업을 진행한 차량입니다. 작업한 부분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썬팅은 존슨의 비금속 필름 R등급으로 시공을 해드렸고요. 전면은 삼십오 퍼센트, 일 열은 삼십오 퍼센트, 이 열과 삼 열 쪽유리와 후면 유리는 십오 퍼센트 농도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내부에서 시인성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삼십오 퍼센트 농도의 전면, 삼십오 퍼센트 농도의 일 열, 십오 퍼센트 농도의 이 열, 그리고 후면 유리까지 십오 퍼센트 농도로 진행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블랙박스는 아이나비 QXD 오천 제품으로 설치를 해드렸고요. 배선은 테사의 흡음 테이프를 감아서 깜-, 깔끔하게 마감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고객님께서는 상시 녹화를 원하셔서 여기 추가로 보조 배터리를 운전석 시트 아래쪽으로 매립을 해드렸습니다. 마찬가지로 보조 배터리도 테사의 흡음 테이프를 감아서 깔끔하게 마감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PPF 작업은 가장 기본적으로 많이 하시는 사 종 생활보호 패키지 작업을 진행했고요. 여기 보시면 손잡이 안쪽에 도어 컵 부위, 이쪽에 보시면 도어 엣지 부위, 그리고 여기 주유구 캡 부위, 그리고 트렁크 리드 부위까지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신차일 때 유리막 코팅 작업들을 많이들 하시고 업체에서도 추천을 드리는데요. 신차 때 웬만하면 하시는 게 좋으시고, 아니면 유리막 코팅이나 차량 외장 관리에 크게 신경을 안 쓰신다 그러시면 유리막 코팅은 아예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쏘렌토 차량의 작업 과정은 저희 블로그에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작업 과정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블로그 참고하셔서 작업 과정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신차 패키지 관련 문의는 저희 더보기란에 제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모든 작업은 제가 혼자 일 인 시공으로 진행하고 있으며 믿고 맡겨주시는 고객님들께 만족을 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